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위와 같습니다. 코드 적용 유무에 따른 가격 차이가 발생할 수 있고요. 수시로 가격이 변동되는 만큼 인기 상품의 경우는 가격 변동된 금액으로 수시로 소개해드릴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릴게요. 직구 시행 관련된 새로운 정보가 나오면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 공랭 CPU 쿨러 중 대장급으로 알려진 어쌔신 쿨러입니다. SE부터 ARGB 모델까지 선택의 폭 다양합니다. 155mm 높이의 TLC12 팬 탑재에 조용하고 성능 좋기로 알려졌습니다. 1550rpm 속도로 저소음의 발열관리 뛰어나죠. 써멀라이트 PRS 어쌔신 120 이 제품은 국내에서 이미 유명한데요. 하드웨어 커뮤니티에서 벤치마킹을 통해 보급형인 수냉 쿨러보다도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는 dual 타워 CPU 쿨러입니다. 6mm 6개의 heat pipe가 탑재되어 있고 니켈 코팅되어 있는 순수 구리 베이스를 사용하고 있어 발열관리 좋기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인텔 12세대 LGA 1700부터 AMD AM4 소켓까지 지원합니다. 가성비와 성능 좋기로 알려진 제품으로 지금 구매하셔도 괜찮고요. 두 번째 상품, 추억의 레트로 게임들을 즐겨볼 수 있는 레트로 게임기입니다. 가장 인기 많은 R36S 레트로 게임기입니다. 640에 480의 해상도 3.5인치 IPS 디스플레이 채용했고요. 더블 조이스틱 제공으로 좀 더 다이나믹한 게임 즐길 수 있습니다. 네오지오부터 닌텐도, 마메, 플스1과 PSP 게임까지 다양한 게임 탑재되어 있고요. 화면 생각보다 짱짱한 편이며 스펙도 가격 대비 꽤나 괜찮습니다. 기본 마이크로 SD에 게임 탑재되어 들어가 있어 따로 찾지 않아도 됩니다. 가격 대비 만듦새 꽤나 훌륭한 평가받는 제품입니다. 많은 레트로 게임은 스마트폰을 통해서도 즐길 수가 있는데요. 조작성, 컨트롤러 부재 등 여러 부가적인 액세서리 구매한다면요. R36S를 구입하는 게 여러모로 훨씬 더 저렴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내 손안에 레트로 게임기 하나 들여보세요. 세 번째 상품, 현재 가성비 무선 마우스로 유명한 제품이 두 개가 있는데요. 그중 한 개인 어택샤크 X6 게이밍 무선 마우스예요. 무엇보다 이 가격대에서 볼 수 없는 플래그십 칩셋 사용했다는 점이고요. 여기에 전용 충전 독을 제공해 무선 충전을 지원한다는 점이에요. 26,000 dpi 지원, PAW3395 센서, 후아노 스위치 채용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구입할 가치가 있는 제품으로요. 유무선 블루투스로 동시 세대 연결 지원합니다. 55g으로 가벼운 무게에 최대 65시간 사용 가능하고요. 사용하지 않을 땐 전용 독에 마그네틱 충전 지원해서요. 매번 충전하기 위해 케이블 연결하지 않아도 됩니다. 가성비로 유명한 제품 중 하나인 어택샤크 X6 마우스입니다. 네 번째 상품, 마치 무선 이어폰 형태를 보여주는 무선 마이크예요. 스마트폰용 제품으로 두 개의 마이크와 한 개의 리시버 구성입니다. 무선 충전 케이스를 제공해 사용하지 않을 때 수납 좋고요. 수납과 동시에 충전도 이루어져 활용성 좋습니다. USB-C 타입과 라이트닝 타입 중 선택 가능합니다. 리시버는 스마트폰에 부착을 하면 되고요. 마이크는 바로 사용을 하면 알아서 무선으로 녹음이 됩니다. 가격 대비 저렴하면서 두 개의 마이크를 지원하기에요.
여러 사람이 동시에 영상 제작을 할 때 실용성이 좋습니다. 마이크 최대 7시간 사용 가능하고요. 충전 케이스를 통해 최대 4-5번의 완충 가능합니다. 스마트폰을 통한 영상 제작 및 촬영이 많다면요. 간편한 무선 마이크 한번 이용해보세요. 다섯 번째 상품, OBDPEAK 11.3인치 K2 프로 제품입니다. 앞서 자주 소개해드린 10.26인치 후속작으로 새롭게 출시한 모델입니다. 11.3인치 모델로 전작에 비해 1인치 더 커진 화면 보여주고요. 전방 4K 블랙박스 지원 및 새로운 신규 UI 적용했고요. 무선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미라캐스트 지원합니다. BT 오디오 동일하게 지원해 차량과 연결 좋습니다. 좀 더 고급스러운 메인 UI가 눈에 들어옵니다. 11.3인치로 대시보드형 제품 중 가장 큰 사이즈 제품으로서요. 새롭게 출시한 신제품으로 10.26인치 가격에 11.3인치 만나보세요. 이미지본과 구매에 있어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브랜드에 대한 선호에 따라 구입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여섯 번째 상품, QCY 이어폰 최초 오픈형 디자인의 멀티 포인트 탑재된 모델입니다. 두 대 동시 연결 ANC 노이즈 cancelling까지 지원하는 QCY HT10입니다. 일명 에일리 버즈 프로라는 모델로 등장을 한 최신형 제품이고요. AI 적응형 사운드와 ANC 노캔 지원합니다. 6개의 마이크 탑재로 통화 환경도 개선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습니다. 오픈형 제품이지만 semi in-ear 디자인을 채용해서요. 착용감이 편안하고 오랜 시간 불편함 없는 착용감 보여줍니다. 충전 케이스는 110도 커버가 열려 손쉽게 이어서 꺼내기 좋고요. 개선된 성능과 충전 케이스의 변화를 보여주긴 하는데요. 유닛의 디자인은 에어팟 디자인을 크게 벗어나지 못한 형태 보여줍니다. 메탈 소재 사용했고 컬러도 다양하게 판매하여 고급스러운 연출 보여주네요. 최대 30시간 사용 가능하고 두 대 동시 연결과 멀티 포인트 즐겨보세요. 일곱 번째 상품, tenkeyless 무선 가스켓 키보드 가성비 끝판왕이죠. 현재 가성비 가장 좋은 AULA F87 프로 키보드입니다. 일명 독거미 키보드로 더 잘 알려진 제품입니다. 코인 있으면 알리가 확실히 저렴하긴 한데요. 스위치 선택, 컬러까지 다양하게 선택 가능합니다. 워낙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다 보니 구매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플라스틱 프레임으로 현재 가성비, 품질, 성능까지 절대적으로 인기받고 있죠. 그만큼 가격 대비 만족도가 상당한 수준이라서요. 가스켓 특유의 도각도각거리는 타건감이 일품입니다. 일반 기계식 키보드와 다른 가스켓 방식의 타건감을 한번 써보신다면요. 다시는 기계식 키보드로 돌아가기 힘들 정도로 타건감 매력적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기성품보다 뛰어난 타건감 느껴보세요. 여덟 번째 상품, 갤럭시링이 출시를 하면서 관심이 높아진 물건인데요. 이미 전부터 알리에서 판매를 하고 있던 스마트링이에요. 건강 모니터링 제품으로 알려진 모델로서요. 알리에서도 여러 브랜드 제품들이 판매하고 있어 선택의 폭 넓습니다. 본인의 손가락 크기에 맞는 크기 선택하여 구매하셔야 합니다. IP68 등급 방수 3ATM 방수 지원하고요. 대기 15일 정도 가능하며 최대 5일 정도 사용할 수 있다 하네요. 듀얼 블루투스의 싱글 안테나 탑재, 수면과 듣기 속도 모니터링 지원합니다. 온도 감지와 원격으로 업그레이드까지 지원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수면 모니터링용으로 많이 구매합니다. 여기에 운동감지용으로도 저렴하게 사용해보자고요. 아홉 번째 상품, 샤오미 미지아 H501 헤어드라이어 제품입니다. 퍼플, 화이트, 블랙 등 다양한 컬러 선택 가능합니다. 디자인 고급스러우면서도 심플한 디자인 우수하고요. 1600W의 전력으로 빠른 건조 보여줍니다. 10만 RPM에 62m/s로 바람세기 좋습니다. 345g으로 본체 무게감이 상당히 가벼운 편이고요. 오래 들고 사용해도 손목이나 팔에 무리가 없는 수준입니다. 57도C 일정한 온도 유지해주고 200만 개 음이온 제공합니다. 정확한 온도 제어 통한 과열 방지 및 두 가지 바람 모드, 4가지 온도 설정을 포함해 8가지 건조 방식 제공합니다. 후면엔 LED를 통해 바람 종류에 따라 컬러 표시 다양하게 해주네요. 10번째 상품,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던 인기 가정용 드라이버입니다. 가격 안정화돼서 할인 없어도 충분히 괜찮은 금액 유지하네요. 4V 제품 중에서 가장 좋은 스펙과 성능 보여주는 제품이고요. 미세 작업부터 일반적인 가정 환경 모두 커버 가능합니다. 웍스 WX242 모델로 올해 출시한 업그레이드 모델이고요. 7단계 토크, 퀵척 채용, 락 버튼 채용, LED 자동 시스템, 전작에서 개선된 부분 많아진 모델입니다. 미세 작업용, 일반 작업용 따로 가지고 있지 마세요. 이거 하나면 모든 것을 커버할 수 있어 활용성, 실용성 아주 좋습니다. 공구 전문가들도 칭찬하는 가성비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11번째 상품, 신형 제품보다 더 추천하는 호토 레이저거리 측정기입니다. 신형의 경우 가격은 2배이고 실제 측정거리 차이가 있습니다. 소개하는 구형은 최대 30m, 신형은 50m 거리 측정 가능합니다. 일반 가정 환경에서 비싼 신형보단 구형 제품이 더 합리적입니다. 샤오미 미옵에 연동되어 측정된 데이터 백업 가능하고요. 원하는 측정에 따라 도면을 완성하여 확인도 가능합니다. 깔끔한 OLED 디스플레이로 측정 데이터 제공합니다. 단순히 평면 측정 외에도 바닥에서 책상 높이, 소파 길이 등 여러 사물 측정에도 활용이 참 좋은 제품입니다. 가성비 현재 가장 괜찮은 레이저거리 측정기입니다. 12번째 상품, 가격 저렴하고 성능 괜찮아 판매량 많은 제품입니다. 다양한 미니 PC들이 등장하고 있고 소개해드리는데요. 최근 M100 CPU를 탑재한 저전력 미니 PC가 인기 높습니다. 그 중에서 스펙 가장 괜찮은 제품입니다. GMK텍 미니 PC 제품입니다. M100 CPU 탑재한 제품이며 윈도우 11 내장되어 있습니다. 8기가 메모리, 256기가 저장 공간은 동일한데요. 다른 제품에 비해 더 좋은 스펙을 갖추고 있습니다. 와이파이 6 탑재와 블루투스 5.2 모델이 탑재되어 있네요. 대부분 M100 탑재된 모델들이 와이파이 5를 지원하고 있거든요. 인터넷 속도 차이가 꽤 크게 차이가 납니다. 조금이라도 더 빠른 무선 인터넷 찾는다면 이 제품 추천합니다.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Sing that shit. Sing that shit.